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그런 본문이죠. 예수님께서는 비유로 설교를 참 많이 하셨는데 어리석은 부자에 대한 그런 비유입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너나 할 것 없이 부자가 되고픈 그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열심히 공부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열심히 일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열심히 로또를 사기도 합니다. 로또가 당첨이 되면 뭘 할까? 나름대로 머릿속에 다 그려놓죠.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만약에 로또가 당첨이 된다면 첫 번째로 FM 기독교 방송국을 하나 차리고 싶어요. 그리고 민디 집사님에게 기름값 많이 안 드는 하이브리드 자동차도 한 대 사주고 싶어요. I'm not kidding. 진짜로. 집사람하고 같이 미국 일주도 하고 싶고, 세계 일주도 하고 싶고, 성지순례도 한번 해보고 싶고, 뭐 그렇게 해봐야 얼마나 들겠어요. 그리고 그 나머지는 모두 교회와 사역을 위해서 도네이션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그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냥 로또 한 번만 맞으면 다 해결돼요. 할렐루야. <laughs> 사실 로또 한 번만 맞으면 다 해결되는 거예요. 그런 꿈 같은 상상을 참 많이 하죠. 잘 아시겠지만 LA 5번 프리웨이를 타고 LA 쪽으로 가다 보면 오른쪽 광고판에 현재 로또 당첨금 금액이 써 있는 광고판이 두 개를 지나게 돼 있습니다. 5번 하나, 10번 하나. 그걸 볼 때마다 매번 로또가 맞으면 어떨까 하는 이런저런 상상을 제가 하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생각은 저만 하는 걸까요? 아닐 거예요. 여기 계신 분들도 한 번쯤은 다 비슷한 생각을 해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사람이라는 게 다 뭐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뭐 이런 걸 별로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또 않아요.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이게 아주 나쁜 선택일 가능성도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예수님께서는 재산 분배 문제를 가지고 온 어떤 사람을 통해서 사람이 참된 가치를 두어야 할 것이 무엇이냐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만물의 본질을 꿰뚫어 보시는 예수님께서 어떤 부자의 비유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탐욕을 지적하셨어요. 그러면서 근본적인 해결책을 제시하고 계시는 거예요. 모세의 율법에 의하면 재산 상속은 형에게 우선권이 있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3분의 2를 차지하고 동생은 3분의 1을 갖도록 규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김재승 권사님 분명히 어디 재산을 숨겨놓은 게 있을 텐데, 그럼 그게 내가 3분의 1을 가질 수 있는데 영 내놓지를 않으시네요. 예. 우리는 종종 나도 모르게 생명보다는 재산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남의 재산을 가지려고 다른 사람의 생명을 빼앗기도 하고, 또 내 재산을 지키려다가 내 생명을 잃기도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재산이 중요하고 재산을 모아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중요해요. 중요하긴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생명보다 중요하지는 않을걸요, 아마. 재산은 우리의 삶 속에 약간의 편리함을 주겠지만 재산은, 돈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지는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탐욕에 대해서 지적하시면서 오늘 본문에 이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말씀해 주셨어요. 어떤 한 부자가 밭에서 많은 소출을 거두었어요. 그래서 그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내 소출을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떻게 하지? 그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아하, 이렇게 해야겠다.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곡식과 물건들을 다 거기에다가 쌓아놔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자신에게 말을 합니다. 자신의 영혼을 향해 말합니다. 내 영혼아, 여러 해 동안 쓸 많은 물건을 쌓아두었으니 이제 너는 마음 놓고 먹고 마시고 즐겨라. 자기한테 하는 얘기예요. 그런 생각을 할 때 얼마나 행복했을까? 이 부자는 사실은 나쁜 방법으로 재물을 모은 게 아니었어요. 성경에 보면 그런 얘기 안 나와요. 그죠?
열심히 일했어요. 정당한 방법으로 재산을 모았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문제가 뭐였냐면 재산을 모으고 모든 자기 소유가 다 자기의 능력 때문이라고 생각했다는 것이죠. 이 사람은 자기가 부자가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몰랐다는 겁니다. 그냥 자기 것으로만 여겼다라는 것이죠. 이 부자는 많은 재물이, 이 재물이 많은 것이 자신의 영혼을 위해서 모든 준비를 마친 것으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우리 그럴 수 있잖아요, 충분히. 따라서 그의 관심은 이제 그 쌓아놓은 재물을 통해서 내 나머지 인생을 즐기며 사는 것이었어요. 그는 어떤 진리의 문제라든가 또는 가난한 이웃에 대한 어떤 관심이라든가 또는 재물을 자신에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세를 전혀 보이지 않았다는 것을 오늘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영혼의 양식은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고, 또 자신의 진정한 집은, 영혼의 집은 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자기 영혼, 즉 자기 생명을 위해서는 아무것도 준비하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이 사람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리석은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리석은 사람, 바보 같은 사람. 자기가 열심히 일해서 모은 재산으로 이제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잘 즐겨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야. 야, 이 바보 같은 사람아, 오늘 밤에 내가 네 영혼을 도로 찾을 것이다. 그러면 네가 쌓아놓은 이 너의 재산, 네가 장만한 것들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이렇게 물으신다는 거예요. 열심히 일해서 자신의 곳간을 꽉 채워놓고 이제 배 두들기면서 즐길 날만 상상을 했는데 오늘 밤 너의 영혼을 도로 찾을 것이다. 그러면 네가 모아놓은 그것이 다 누구 것이 되겠느냐. 여러분, 오늘 밤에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을 취하기로 하셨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평생 열심히 일해서 재산을 모았고 이제 그 재산을 쓰면서 잘 먹고 잘 살려고 했는데 오늘 밤에 죽었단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많죠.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잘못 아니죠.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일해서 재산을 모은 사람들이 많아요. 잘못 아니죠. 그런데 병으로 쓰러지기도 하고 생명을 잃기도 합니다. 너무나도 허무한 일입니다. 콜로라도 덴버 콜로라도에 사는 우리 노회 목사님의 딸 중에 21살짜리 딸이 있습니다. 보은이가 20살이죠? 21살짜리 딸이 있어요. 스트로크로 쓰러졌어요. 21살짜리 딸이 스트로크로 쓰러졌어요. 근데 그 아이가 아마 시카고에서 학교를, 칼리지 대학생이에요. 시카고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었나 봐요. 그래서 근데 아버지는, 가족은 다 덴버에 있단 말이에요. 덴버에서 시카고까지 주일 예배 끝나면 거기를 왔다 갔다 해야 돼. 아, 얼마나 그 가슴이 찢어질까, 그 부모가. 21살짜리 딸이 스트로크로 쓰러졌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열심히 공부해야 돼요. 우리는 열심히 일해야 돼요. 그리고 그러나 우리는 언제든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을 도로 데려가신다는 사실 또한 잊으면 안 된다는 거죠. 내 생명, 내 영혼을 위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이라는 게요, 여러분, 안개와 같다라는 말 많이 듣죠. 인간은 가난한 자나 부자나 모두 죽음 앞에서는 무력한 존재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풍부한 재물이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지 않아요. 따라서 모든 부요함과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의 모든 부요와 생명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기 바랍니다. In English. <clears throat> We all dream of becoming rich. Some people study hard. Some people work tirelessly, right? And some people buy lottery tickets with hope and anticipation. If I won the lottery, I already have a plan in my mind. I'd love to establish a Christian radio station, and I'd buy Mindy 집사님 a fuel-efficient hybrid car. <laughs> And travel across America with my wife. Embark on a world tour and a pilgrimage. And then give the rest to the church. Think about it. It doesn't seem that hard. Just one winning ticket. One winning ticket, and everything is solved. Driving up Interstate 5 toward Los Angeles, I always see the billboard displaying the current lottery jackpot. Whenever I see it, I find myself imagining what would happen if I won? What would happen if I won? But I know I'm not the only one with these thoughts. Haven't we all entertained a similar dream at least once? It's human nature to desire such things. So we don't necessarily see it as a bad thing. However, today's scripture teaches us that this could actually be a dangerous mindset. Jesus encounters a man seeking justice in inheritance distribution. Through this, he reveals what we should truly value. Jesus, who sees through the very nature of all things, uses parable of a rich man to expose the greed hidden in our heart, offering a fundamental solution. According to Moses' law, the elder brother had priority in inheritance, receiving two-thirds of the estate, while the younger brother received one-third. This unfair distribution could be contested in court. The man approaching Jesus hoped to use his authority to claim his rightful share. But Jesus responds differently. He exposes his greed, saying that life is not about the abundance of possessions. We often, without realizing, value wealth over life itself.
We see people taking lives for money and others losing their own lives while protecting their wealth. Think about it. Wealth is important. Yes. Gathering riches, living comfortably, it matters. But is it more important than life itself? I don't think so. Money provides convenience, but it does not grant life. Jesus illustrates this lesson with the parable of a foolish rich man. A certain rich man's land produced a bountiful harvest. He pondered, I have no place to store my crops. What should I do? Then I will store all my gain and goods there. Then he said to his soul, My soul, you have plenty of goods stored up for many years. Relax, eat, drink, and enjoy life. Now, this man had not gained his riches through dishonesty. He had worked hard, yeah. Earned wealth fairly, yeah. But this man had a mistaken idea about his accumulated possessions. He failed to recognize that his prosperity was God's grace, believing instead that it was entirely his own doing. This rich man thought that accumulating wealth was enough preparation even for his soul. His only concern was enjoying life, but he showed no interest in truth, no concern for the poor, no gratitude toward God, who had blessed him with wealth. He failed to understand that the true nourishment of his soul was not material wealth, but God's word.
His eternal home was not on this earth, but in heaven. Thus, despite all his wealth, he had prepared nothing for his work, for his soul. Then, at that very moment, God speaks, "Hey, you fool, tonight your life will be demanded from you," God said. And then, who will own that you have accumulated? Who will own what you have accumulated? Then rich man had stored up abundance, but in an instant, his life was taken. In short, he spent his entire life laboring to gather wealth, planning to enjoy it, but died that very night. There are many like him in the world. People study hard, yeah. Work diligently, save up substantial wealth. But sometimes people fall ill and lose their lives. It's so vain. It's so vain. A pastor I know in Denver, Colorado, had a 21-year-old daughter, a college student. And then, out of nowhere, she suffered a stroke. 21 years old. Bonnie, 20. 21 years old, college student, stroke. She suffered a stroke last week. Only 21 years old. Yet she collapsed from that terrible illness. We must study diligently. We must work hard, yeah. But we must never forget that God can call our soul back at any moment. Remember, we must be prepared for our life, our soul. That's very important.
You must kneel before God today. You must accept Jesus Christ, because God may call our souls tonight. If you die tonight, will you enter the kingdom of God? It is either heaven or hell. There is no option. There is no other option. Even if it is not tonight, humans will surely die someday. You will not be saved by living well and diligently. You must accept Jesus as the Lord of your life to receive the promise of salvation. Is there anyone who wants to accept Jesus Christ as the Lord of my life today? May God's grace be with you all. I will pray.